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주말에 있는 축구 승무패 토토 최종픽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주도 이제 J리그와 또 K리그 1부, 2부 이렇게 팀들이 들어왔는데 J리그보다는 K리그 위주로만 좀 말씀을 드리고요. J리그는 좀 결과 위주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균적으로 8개에서 10개가 적중이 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멤버십 관련해서는 배팅 내역이라든지 아니면 단톡방 참여를 희망하고 싶으신 분들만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가와사키 대 후쿠오카. 이 경기는 좀 지우는 쪽으로 승무패로 선택을 해봤고요. 두 번째 경기는 울산 대 제주의 경기입니다. 울산은 7위까지 지금 떨어진 상태고요. 제주 같은 경우에는 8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울산은 굉장히 좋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다가 이제 김판곤 감독이 경질이 됐죠. 지난 경기 고별전이었었던 이제 김판곤 감독의 고별전이었었는데 그 경기에서도 이제 패배를 하면서 역전패를 당하면서 지금 좀 좋지 않은 분위기를 가져갔었던 울산이지만 신태용 감독이 들어왔기 때문에 확실히 이 감독이 경질되고 나서 그 다음 경기 이제 감독이 새로 선임이 되면 사실 좀 이 경기 결과가 좋았던 팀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적용을 해서 울산을 좀 선택을 했고, 또 경기 사실 스쿼드 자체가 울산이 굉장히 좋긴 좋아요. 뭐 수비적으로는 지난 경기에서도 수원FC 상대로 굉장히 좀 불안한 부분들이 많았는데 어쨌든 정승현이 다시 또 울산으로 오면서 전반까지는 수비적인 안정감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경기도 만약에 나온다면 제주의 공격은 충분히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라고 봤습니다. 저는 울산의 단통 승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은 강원대 김천이고요. 개인적으로 K리그 경기 중에 이 경기가 가장 좀 난해하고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일단 강원은 11위, 김천은 2위에 위치하고 있는데 순위적으로만 놓고 보면 김천의 승리가 당연해 보이는 결과지만 배당적으로 보면 사실 두 팀의 배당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그도 그럴만한 게 강원이 쉽게 지지 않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극장 뭐 무승부를 만들어내거나 아니면 어떻게든 이제 후반 막판에 좀 경기에 대해서 좀 결과가 경기력이 좀 좋지 않더라도 결과를 좀 만들어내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김천이 유리해 보이는 경기는 당연히 맞고, 사실 강원이 좋은 부분들도 있지만 수비적인 부분에서의 좀 불안한 부분들이 좀 크긴 하거든요. 반면에 김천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시즌 초반에 비해서 전역자들도 생기면서 좀 주춤한 부분들이 있지만 다시 신병들이 들어오면서 조금씩 올라오고 조직력이 갖춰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말씀드린 강원이 쉽게 지지 않는 모습까지 생각을 해서 저는 무승부까지 바친 강원의 무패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은 이제 충남아산 대 경남의 경기고요. 충남아산은 9위, 경남은 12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산은 홈에서 4경기째 승리가 없고 경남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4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두 팀 다 좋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뭐 사실 경남이 더 좋지 않죠. 지금 뭐 이을용 감독이 좋지 않은 흐름을 이번 시즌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다행인 점은 지난 경기 때 승리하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뭐 득점력이 워낙에 좀 떨어져 있는 그런 경남이라서 사실 경남의 승은 기대가 되지 않고, 스쿼드적으로도 아산이 좀 훨씬 좋죠. 다만 말씀드린 아산의 이런 최근에 승리가 없는 모습들이라든지 아니면 수비 쪽에서 좀 어이없는 실점들을 좀 많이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원래는 아산의 승을 고민을 했다가 최근에 아산의 경기력이 좀 너무 떨어져 있는 것 같아서 경남을 잡아낼 가능성이 높은데, 저는 K리그 특성상 이 경기는 좀 이변으로 가져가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충남 아산의 단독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은 이제 부산 대 인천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좀 고민을 크게 하진 않았습니다. 뭐 부산이 5위에 위치하고 있고 또 인천이 연승이 좀 깨진 타이밍이 있긴 하지만 부산의 경기력이 사실 좋은 편이 아니고 득점력이 좀 많이 떨어져 있어서 이 경기는 고민 없이 부산의 단통 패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은 성남 대 김포의 경기고요. 성남은 8위, 김포는 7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성남은 홈에서 7경기째 승리가 없고 김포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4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저는 조금 성남의 긍정적인 부분들을 조금 더 봤고요. 무승부 쪽으로 좀 투표율이 몰리긴 했어요. 왜냐면 뭐 김포가 나쁘지 않고 또 수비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단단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성남이 지난 경기 때 이제 이 베스트 팀에 선정이 될 만큼 경기적인 부분들도 좀 괜찮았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을 최근에 흐름이 좀 좋아지는 흐름으로 바뀌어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흐름을 무시 못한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무승부가 조금 더 가까워 보이는 경기적인 부분에서는 그렇지만 말씀드린 흐름적인 부분들을 조금 더 놓고 보아서 저는 성남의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이제 삼프 1호 대 시미즈는 삼프의 승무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8번 마치다 대 비셀고베는 비셀고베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간바 대 오카야마는 간바 오사카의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은 이제 포항 대 광주FC의 경기고요. 포항은 5위, 광주는 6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포항도 좀 흐름이 많이 꺾여 있죠. 3연패를 하다가 지난 경기 때 승리하면서 꾸역승을 했어요. 어쨌든 결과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분위기 반전 성공을 했고, 광주는 분위기 반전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3경기째 승리가 없고 또 좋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 아사니까지 또 이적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물론 뭐 겨울에 나가겠지만 뭐 사실 내부적인 잡음이 있어요. 이 영입을 한 팀에서는 이제 아사니를 뭐 빨리 데려오고 싶어하는 상황이기도 하고, 근데 좀 의아하긴 해요. 아사니가 뜬금없이 돈을 더 많이 주는 J리그가 아니라 갑자기 이제 이란 리그로 간다는 게 좀 이해가 되지 않는 선택이긴 한데, 어쨌든 팀 내부적으로는 좀 잡음이 있을 것 같고, 경기 출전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출전할지 안 할지도 좀 모르겠는데, 사실 광주의 핵은 아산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분위기가 많이 흔들릴 것 같다라고 봤습니다. 또 포항은 어쨌든 분위기 반전에 꾸역승이라도 성공을 했고, 또 이런 내부적인 잡음이 있는 광주 상대로는 물론 뭐 광주가 뭐 공격수를 영입하긴 했지만 크게 기대가 된다라고 생각하진 않고, 이 포항의 분위기 반전이나 스쿼드적으로도 사실 앞서는 건 맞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광주의 분위기라면 포항이 이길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봤습니다. 포항의 단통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1번 대전 대 수원FC의 경기고요. 무승부를 좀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수원FC의 승이나 뭐 대전의 승이나 좀 투표율이 균등하게 분배가 됐는데, 일단 대전은 홈에서 4경기째 승리가 없고 대전이 3위, 수원FC는 어느새 9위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수원FC 4연승을 하고 있고요. 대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승리가 없다가 승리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승리하고 나서 다시 또 패배를 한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지금 흐름적인 분위기는 사실 경기력적으로도 수원FC가 좀 많이 앞서는 것 같아요. 또 대전 상대로 이번 시즌 첫 경기 때 패배하긴 했지만 수원FC가 분위기 안 좋을 때 대전 상대로 3대0 대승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대전 상대로도 상성이 나쁘지 않은 수원FC라서 조금은 기대가 되긴 하지만, 냉정하게 봤을 때 이번 시즌 K리그에서 5연승을 한 팀이 없습니다. 수원FC가 아무리 분위기가 좋고 경기력이 좋다라고 할지라도 상대는 홈에서의 대전이에요. 대전이 3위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경기력이 시즌 초반에 비해서 아쉽긴 해도 사실 스쿼드적으로 괜찮은 팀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승부가 조금 더 근접한 결과는 부정할 수 없다라고 보고 있고, 또 폴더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수원FC의 승도 사실 5연승을 할 만큼의 경기력은 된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 저는 무승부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은 이랜드 대 화성인데 사실 이 경기는 이랜드를 가져가는 게 맞아요. 원정에서의 화성이고, 또 화성이 최근에 다시 또 분위기가 많이 꺾였거든요. 근데 이랜드도 사실 분위기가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근데 저는 이랜드가 이길 것 같고, 또 투표율이 많이 몰릴 때, 이럴 때 저는 이랜드가 이번 시즌 이변이 나오는 경기들이 많았다라고 봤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만약에 이랜드가 수원 삼성과의 경기였다면 이랜드를 가져갔겠지만, 말씀드린 이런 좀 너무나도 승리가 보이는 경기에서 부러질 때가 많아서 저는 이랜드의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은 전남 대 천안의 경기고요. 전남은 3위, 천안은 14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고민하지는 않았습니다. 뭐 전남이 최근에 주춤한 부분들은 있지만 공격적인 부분에서 워낙에 개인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들이 많고, 또 상대가 천안이라면 천안이 다시 또 흐름이 좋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무난한 전남의 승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청주 대 부천의 경기고요. 지금 청주 같은 경우에는 11위, 부천은 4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경기는 부천이 좀 많이 유리해 보이는 경기는 맞아요. 근데 조금 불안한 점은 청주가 이제 홈에서의 경기, 또 청주가 사실 수비적인 부분들에서 좀 이번 시즌 최근에 좀 흔들리는 부분들도 있고, 또 여러적인 부분에서 이 부천의 공격적인 부분들이 좀 괜찮긴 해요. 근데 부천이 최근에 2연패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분위기 반전을 꼭 해야 하는 상황인데, 청주가 최근에 이 경기 패턴을 보면 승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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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향으로 가고 있어서 이번 경기가 지난 경기 승이라서 패배할 타이밍이긴 해요. 그래서 저는 좀 그러한 부분들도 생각을 했고, 또 경기적인 부분들도 부천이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공격적인 부분들이 좀 괜찮은 부분들이 있어서 저는 청주의 홈이지만 단통 패로 부천의 승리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4경기에 대해서 최종픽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저는 또 승무패와 프로토 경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